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칠월 구일입니다. 구일 수요일 유튜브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아, 지난주에 좀 유튜브 찍었는데 많은 분들이 보셨더라고요. 평상시 많이 보셨고, 어, 오늘도 일주일에 제가 한 두 번 정도 찍는데 오늘도 수요일 좀 찍습니다. 근데 오늘 이제 특이할 게 뭐냐면 모든 증권주가 급등이 나왔어요. 이 차 상승 자리. 그래서, 어, 제가 말씀드렸죠. 어, 지난번에 급, 증권주가 가면서 금융주가 가, 은행주가 가면서 계속 갈 것이다 했는데, 그러면서 삼천백 포인트를 찍었고, 자, 오늘 보면은 삼천백삼십사 포인트인데, 오늘 자 이걸 보면은요, 이걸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시면 자 모든 증권주 한번 보세요. 아, 증권주 부국증권이 오늘 테마 일 위가 증권입니다. 아, 부국증권이 상한가, 신영증권이 십팔 퍼센트, 상상인증권 십삼 퍼센트, 대신증권 십일 퍼센트. 증권주가 보세요. 뭐 한, 미래에셋증권, 한국금융투자증권, 하나투자증권, 유진투자증권, 에스케이증권, 삼성증권에서 이십여 증권사가 모두 빨개요. 모두 빨겠다 이거죠. 그러니까 이게 뭔 말일까요? 이제 증권이 계속 간다는 뜻이죠. 그리고 어, 제가 이제 매일 신문을 두 가지 보고요. 매일경제하고 머니투데이 방송 두 가지를 보고 유튜브도 보고 뉴스도 보는데, 아, 이번에 이제 국가에서 대출을 육억 이상 안 해준다 했죠. 육억 이상 안 해준다니까 이제 갭 투자하신 분들이 아, 주식 뭐야 집 투자 않고 육십 퍼센트가 이제 아파트 투자가 그, 어, 금액이 줄었답니다. 그럼 그 돈이 부동산 자금이 어디로 올까요? 당연히 주식 쪽으로 오죠. 그래서 지금은 주식할 때입니다. 누가 아무래도 주식할 때고요. 아, 제가 이십오 년 경력이 있는데 가장 장이 안 좋을 때가 주식이 폭등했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아이엠에프 때 다 나라 망한다겠잖아요. 그때 김대중 정권 때 보통 열 배, 삼십 배, 삼백 배까지 갔죠. 삼백 배. 그다음에 또 가장 어려울 때가 언제 있을까요? 문재인 정권 때 코로나 가지고 아무것도 못 했잖아요. 아무것도. 근데 그때 전 국민 팔십 퍼센트가 주식을 했어요. 그래서 한 이 년 동안은 돈을 벌었죠. 그 뒤로 이제 삼, 사 년 동안 완전 뭐 이제 많이 폭락했고 그랬는데, 가장 경기가 안 좋을 때 주식이 가는 거예요. 근데 지금 보면은 이제 아침 어제 신문 보십시오. 매일경제 신문 보는데, 아, 요렇게 하나 요렇게 보면, 자, 폐업자가, 자영업자 폐업자가 일 년에 백만 명이 처음 넘었었다. 일 년에. 그러니까 작년에 백만 명, 올해 백만 명이면 이제 이백만 명이 폐업하겠죠. 이백만 명. 그럼 상식적으로 생각해 봅시다. 자, 백만 명 폐업하면 몇 사람이 실업자 되나요? 어, 자영업이니까 엄마 아빠 둘 다 실업자 되죠. 그럼 아들, 딸, 뭐 아들, 딸 뭐 공부해야 되죠. 그러니까 거의 세 명, 네 명이 실업자 되는 거예요. 근데 내가 볼 때는 올해 말 되면 거의 이백만 명이 폐업되는데, 그러면 사실상 폐업자는 사백만 명이 넘어요. 뭐 부부가 장사를 같이 하잖아요. 부부가. 뭐 식당이든 뭐든. 그러니까 사백만 명의 어, 아들, 딸까지 하면 거의 뭐 육백만 명에서 팔백만 명이 뭐 직장이 없는 거예요, 솔직히. 그러면 좀 심각한 문제가 되죠. 또 요즘 폐업도 많이 하지만 경기가 최악이잖아요. 코로나라든가 아이엠에프보다 더 힘들다는데 이제 일자리가 없답니다. 일자리가. 그러니까 가장 힘든 뭐 건설이라든가 농사 그런 건 외국인이 들어와서 다 해버리고, 그러니까 폼 좀 편하고 좋은 직업은 이제 거의 이제 막 다 들어가 버리죠. 그래서 어, 보니까 택시가 만만하면 이제 회사, 그렇죠. 정년퇴임하고 갈 만만한 게 뭡니까? 경비, 아파트 경비 아니면 택시인데 택시로 그렇게 사람이 몰린답니다. 택시로. 그 흔해 빠진 택시가. 근데 개인 택시로 사람이 엄청 몰린대요. 뭐 그런 뉴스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힘들다. 근데 지금은 내가 볼 때는 이제 갈 건 주식밖에 없습니다. 주식. 그래서 주식장에 뛰어들어야 돼요. 왜냐면 이재명 정부가 이제 공약을 했잖아요. 앞으로 아파트보다는 부동산보다는 주식, 금융이라든가 주식으로 해서 먹고 살게끔 어, 정책을 바꾸겠다. 대통령 공약이, 공약이잖아요. 그럼 우리나라 일인자가 대통령이잖아요. 그래서 윤석열 정부 때는 원전으로 막 밀었잖아요. 그러니까 원전주가 갖고, 이재명 정부는 금융하고 주식으로 밀겠다니까 지금 은행주 다 신고가, 아, 증권주 다 신고가 가잖아요. 이쪽으로 붙어야 돼요. 그래서 빨리 증권으로 붙어야 된다. 이런 말씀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하루라도 좀 실전 투자하면 빨리빨리 오셔야 된다. 자, 이런 말씀 드리고요. 자, 종목을 좀 보겠습니다. 종목. 그래서 제가 지난주에 평화홀딩스를 올린 것 같아요. 평화홀딩스 드리는데 제일 바닥에서 올렸는데, 어, 바닥 대비 다음날 십오 퍼센트, 그 다음에 구 퍼센트, 한 이십사 퍼센트 올랐다 오늘 눌리고요. 우양도 드렸죠. 우양. 쓸만한 게 우양 하나 보입니다 했는데, 자, 우양도 여기 매물대 벗어나면서 장중 팔 퍼센트 갖고 뭐 그래요. 그리고, 어, 지난번에 이제 형지 글로벌, 형지 아이엔씨 계속 바닥 붙어줘서 한 사십, 오십 퍼센트 상승했고요. 자, 어제는 이제 미트박스 제가, 어, 여기서 이제 실전 투자반 오면 제 이제 노하우를 다 드립니다. 안 아끼고 다 드려요. 그러니까 혼자 하는 것보단 빠르고, 제가 경험상 여러분이 십 년 하는 것보다 제 사무실 와서 한두 달 하는 게 훨씬 빨라요. 제가 한 실전 투자 한 사백 명 상대해봤는데 혼자 십 년 해봤자 수익 안 나고 거의 오죠. 어떤 사람 삼십 년 해도 수익 안 나고 오신 분들 많은데 제 옆에 와서 한두 달 배운 게 혼자 십 년 한 것보다 훨씬 빠릅니다. 그래서 어제 미트박스 양, 야금양 패턴, 어, 매물대 벗어났습니다 했는데 어제 장중에 이십칠 퍼센트 왔어요. 이십칠 퍼센트. 잡은 사람은 이십칠 퍼센트 수익 났겠죠. 자, 오늘은 이제 싸이닉솔루션이 어제 백칠십 퍼센트 갔다가 칠십 퍼센트 눌렀는데, 어, 바닥 찍고 사, 오 퍼센트대 내가 이거 좋다고 했어요. 좋다. 그래서 어제 이 싸이닉솔루션 제가 뭐냐면 시장이 안 좋으면 신규주로 돈이 몰린다. 그래서 이거 잘하면 오늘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상한가 갈 수도 있습니다. 근데 어제 사실 상한가 갔어요. 그리고 오늘은 이십 퍼센트. 그러니까 어제 상한가 하면 삼십 퍼센트, 오늘 이십 퍼센트면 오십 퍼센트 가잖아요. 오십 퍼센트인데 제가 팁을 말씀드리자면 요즘 뭐 동강이라든가 수급단탕이라든가 뭐, 뭐 그 걔네들 있잖아요. 뭐 이렇게 잘하는 애들. 어, 뭐, 자, 뭐 백억, 이백억 벌었다 그런 사람들은 내가 단타를 했었더라도 어제 이런 데 이, 삼억씩 들어가요. 그러니까, 어, 보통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들이 요즘, 어, 뭐 들어가서 돈 뭐 백억, 오십억, 백억 벌었다는 사람 수십 명이 나오는데 진짜 선수들은 이런 데다 이, 삼억 넣어버린다고. 왜냐면, 어, 신규주잖아요. 신규 나오니까 부도 안 나겠죠. 그래서 어제 솔직히 이, 삼억 넣은 사람은 여기 들어가서 한 오천만 원씩 버는 거예요. 싸이닉솔루션. 오늘도 한 일, 이천.
그러니까 뭐 이틀 만에, 이틀 만에 오천, 일억 벌 수 있는 게 이런 종목이죠. 싸이닉솔루션. 그래서 실전 투자 보시면 제가 종목을 잡아드리니까 여러분들은 제 옆에서 한, 한 두 달 정도 배우고, 한 실전 투자 한 두 달 정도 배워서 세 달부터는 날라다닙니다. 날라다닙니다. 그래서 제가 하라는 대로만 하면 여러분들은 큰 돈 벌 수 있다. 그래서 혼자 고생하지 마시고요. 아, 제가 실전 투자 경력 이십오 년인데 아, 정말 어렵습니다. 제가 제 경험상, 어, 제가 이제 전문가 육십 명이랑 같이 근무해봤고 육만 명 만났어요. 이런 개인 투자 육만 명 만났는데 십 년 이하는 돈 못 벌어요. 노골적으로 와서 빨리 번 사람은 오 년 돼서 벌고, 그렇지 않은 사람은 십 년 걸리더래요. 십 년. 근데 십 년 돈을 벌 때까지 십 년이 넘어야 돈을 버는데 거의 깡통을 두세 번 차고 최하 일억에서 삼억, 십억씩 다 까먹는다. 백 퍼센트입니다. 백 퍼센트. 그래서 어, 그런 어리석은 짓 하지 마시고요. 빨리빨리 제 옆에 와서 실전 투자 배우고, 예, 돈을 많이 버시기 바랍니다. 특히 제가 볼 때 이 정부, 이재명 정부 때는 사 년, 오 년까지 아, 대통령 공약이 돈을 주식으로 민다 했잖아요. 그럼 빨리 이쪽으로 붙어야죠. 그래서 빨리빨리 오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어, 했고, 어, 와이지 플러스 이런 거, 와이지 플러스 이런 거 제가 계속 이 바닥권부터 말씀드렸죠. 육천 원부터 말씀드렸는데 만 원 왔네요. 그리고, 어, 뭐 이제 몇 종목 있는데 그건 제가 좀 이따 추천을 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시고요. 자, 이거 한 하루라도 좀 빨리빨리 오시고, 지금 이제 실전 투자 문의가 많이 와요. 그래서 이 주 전에도 회장님 두 분이 왔어요. 한 분은 백억까지 운영했던 분인데 그분하고 또 거지, 거제도, 저 경남 거제도에 있는 분들 그분도 한 십억, 이십억 하시더라고요. 그 왔어요. 그래서 저랑 이야기하시고 하고, 그다음에 칭화대, 중국에서 두 번째로 뭐 잘하는 칭화대 다니는, 어, 다녀, 어, 칭화대 나와서 어, 지금 직장 다니는 분이 아, 너무 힘들다고 하면서 때려치고 한 두세 달 뒤에 온다 했어요. 그리고 어, 지금 못 오니까 나한테 문, 종목이라도 문자라도 받겠다 해서 문자 받고 있고요. 그 부모님이 오셨어요. 그러니까 그 부모님과 아들이 왔을 때는 뭐 신뢰하고 신뢰하니까 왔지 뭐 그냥 왔겠어요. 그 부모님이 예전부터 날 잘 아는 사람인데 자기 아들을 데려왔더라고요. 이쪽에 맡기고 싶다 그래서 두세 달 뒤에 오기로 했습니다. 그렇게 하시고, 어, 우리 실전 투자반은 이제 여기 보면 어, 대한민국 상위 일 퍼센트입니다. 일 퍼센트 주식 실전 투자 교육반인데 기법 매매 방, 어, 방법, 계좌관리, 마인드 집중 교육입니다. 그래서 한국증권 및 키움증권 상위 일 퍼센트 실력 인증한 게 지금 한 세 개 되죠. 어, 주식 실전 투자 상위 클럽, 이십오 년 노하우 전수, 십오 년 방송 출연. 그래서 제가 저같이 약력 가진 사람이 드물어요. 이십오 년 동안 밥만 먹고 주식한 사람이 있으면 나와보라고요. 거의 없어요. 뭐 방송도 십오 년 출연했고, 그리고 실전 투자반 하면서 약 사백 명 정도 제가 키웠어요. 이렇게 같이, 어, 수강생 사백 명 키웠고, 중요한 건 티비 나온 전문가 육십 명이랑 같이 근무를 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잘 생각해봐요. 뭐 한국경제티비, 이토마도, 이데일리 뭐 많이 많이 있잖아요. 그 나온 티비 전문가랑 같이 같은 사무실에서 사무실 쓴 사람이 있어요. 저는 육십 명이랑 같이 한 십 년 넘게 사무실 썼다고. 그래서 많은 경험이 있어요. 아, 전문가 실력이라든가 수준이 어떻다는 것도 알고, 일반인도 육만 명 상대해서 육만, 육만 명. 그래서 일반인들 수준이 어떻다는 것도 알고 잘 알죠. 그리고 어, 실전투자반 수강생도 한 사백 명 같이 에, 십 년 해봤기 때문에 빠삭하죠, 진짜. 그러니까 다른 말씀하지 마시고 하루라도 빨리 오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어, 최명성 실전투자 교육반의 특별한 이유는 십 년 동안 주식 투자해도 수익이 안 턴 분들이 불과 한두 달 만에 수익을 냅니다. 거의 내요. 열 명 중에 여덟 명 냅니다. 두 명은 자기 보면 꼭 두 명 자기 멋대로 하는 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분들은 내 말 안 듣는 분은 수익이 안 나죠. 근데 제가 하란 대로 하면 수익이 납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오시고요. 아, 최명성 실전투자 교육반에서 인생을 다시 시작하세요. 어, 유튜브 최명성 대박 주식 보시고 좀 소문 좀 많이 내시고요. 주소는 서울시 영등포구 당산로 삼가 오 다시 일 한성빌딩 삼백일 호 어, 삼 층입니다. 그리고 전화번호는 공일공 삼사육칠 팔삼팔삼입니다. 그래서 요즘 문의가 좀 많이 오시고요. 그리고 유튜브 방송은 어, 보시면 어, 이게 중요합니다. 이게 어, 최명성 실전투자반 시스템 이십오 년간의 실전투자 경험 교육. 제가 이십오 년 동안 하루도 안 쉬고 컴퓨터 네 대 갖다 놓고 실전투자 했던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얼마나 경험이 많겠어요. 그리고 어, 제 자랑인데 제가 전 종목을 이만 오천 번을 봤어요. 이만 오천 번. 그리고 매수 매도 자리 공부, 돈 관리, 계좌 관리. 그러니까 아무리 기법을 많이 하고 노력해도 돈 관리, 계좌 관리 못하면 부도죠, 부도. 그래서 이런 건 제가 잘 시켜드리고요. 마인드 멘탈 시간 교육, 시간 관리 교육. 그러니까 대한민국에서 고수 쫓아가서 물어보세요. 가장 중요한 게 기법이냐면 마인드 멘탈이냐면 마인드 멘탈이 무너지면 다 깡통차입니다. 그러니까 잘하다가 헛것에 뭐 쉬운 뜻, 뭐 신라젠 알죠. 에코프로 그런 거 알죠. 또 뭐 금양 그런 거 알죠. 잘해, 잘하다 그런데 아마 종목 하나 잘못 묶이면 그냥 깡통 찬다니까. 그런 분이 많아요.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건 마인드 멘탈입니다, 여러분. 주식에서 가장 중요한 건 마인드 멘탈, 돈 관리, 계좌 관리예요. 그게 최고수고, 뭐 기법이 어쨌네, 향후 전망이 어쨌네, 뭐 미국장이 어쨌네, 그건 하수 초짜들이 떠드는 거예요. 진짜예요. 그래서 내가 주식을 하는데 돈 관리, 계좌 관리를 잘해야 된다. 마인드 멘탈 잘 잡아야 된다. 이걸 모르는 사람 아직 멀었어요. 기법 아니에요, 기법. 기법 삼백 가지, 오백 가지 알아도 깡통 차고 온 사람 무수히 봤어요. 어떤 분이 뭐 기법만 사 년 연구했다는데 삼억이 삼백만 원 들고 왔더라고요. 그런 사람만 봤어요. 기법 아닙니다, 여러분. 그리고 십 년은 앞서가는 시스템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하시고, 이번에 실전 투자 일 위 하신 분이 아무리 책을 많이 읽어도 안 되는데 잘한 사람은 가서 한마디 배운 게 빠르다 이런 말을 했어요. 이거 극진총수인데 한 달에 십사억 번 사람이에요. 키움증권 상위 어, 실전 투자에 일 위 해가지고 한 달 만에 십사억 번 사람. 그리고 이 사람이 뭐랬죠? 트레이딩 팀, 나는 완벽하지 않다. 같이 주식할 동료를 찾아서 이 사람도 열 명이 모여서 안 돼요. 열 명. 열 명이 자꾸 모여서 대화 소통해야 됩니다. 그래서 실전 투자 보면 열 명이 자꾸 모여서 대화 소통하고요. 또 기법 배우실 분도 있어요. 기법. 그래서 최고의 실전 투자 기법, 고급 기법인데 요즘 뭐 기법 뭐, 어, 생활에 다니 보면 뭐 찐빵 만드는 것도 오백만 원, 김치 담그는 것도 오백만 원, 찌개 하나 끓인 것도 오백만 원, 다 오백만 원이에요. 기법 공개하는 거. 근데 저도 오백만 원인데 백만 원이 됩니다. 그리고 교재 제공하니까 오시고요. 또 문자 받을 분들은 또 전화 연락 주시면 제가, 아, 이렇게 연락드리겠습니다. 하시고, 자, 종목 몇 개만 보고 제가, 어, 빨리 빠른 시간에 끝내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어, 한 시, 어, 두, 두 시 오십칠 분인데 오늘 이제 끝날 시간 얼마 안, 돼, 안 남은데요. 자, 유진투자증권 잘 보세요. 제가 전번에 얼마에 줬죠? 이천오백 원대 공개 추천했죠. 유튜브에 추천했어요. 그래가지고 한 삼천칠백오십 원에서 한 사십 퍼센트 갔는데 이 차 상승 자리입니다. 이 차 상승. 아까 보여줬죠. 전 증권주가 지금 신고가. 전 보세요. 전 증권주 신고가. 부국증권. 또 간다고 또 가. 그래서 지금 정부에서 오천 포인트 말하니까 또 가겠죠. 그러면은 오늘 이제 이 차 상승 자리 갔는데 오늘 삼천구백육십오 원인데 아, 앞으로 주봉을 보면 유진투자증권은 한 사천오백에서 오천 원 갈 수 있고요. 손절가는 칼같이 드리겠습니다. 손절가 한 삼천칠백 원 드릴게요. 손절가. 나중에 딴 말하면 안 돼요. 손절가 칼같이 드립니다. 어, 어, 손절가 삼천칠백 원 드리고, 그 다음에 자, 모비데이스 봐봐요. 모비데이스 제일 바닥인데 어제 제가 어, 자, 모비데이스 봐봐요. 얼마짜리? 칠천칠백 원짜리가 얼마 추천인가? 천팔백 원 세 토막 났죠. 제일 바닥입니다. 제일 바닥. 어, 미디어 관련주인데 어제 스튜디오 미디어 좋아지고 십 퍼센트 갔죠. 십 퍼센트. 그래서 우리 실전도 십 퍼센트 갔는데, 자, 매수가는 한 천팔백칠십 원 전후, 어, 목표가 한 이천이백 원, 이천백 원에서 이천이백 원 잡고요. 손절가는 한 천칠백오십 원 드렸습니다. 가장 바닥에 드리고, 또 구리값이 좀 비싼데 KBI메탈이라고 있어요. 케이비아이메탈. 자, 요거 움직입니다. 요거. 요거 얼마짜리가 예전에 사천칠백 원짜리 제일 바닥이죠. 이천 원. 구리값이 오십 퍼센트 상승한다니까 요런 거 KBI메탈 매수가 이천칠십 원, 어, 목표가 이천오백 원, 손절가 한 이천 원 드릴 테니까 한 세 종목 보세요. 그래서, 어, 증권주, 테마주는 유진투자증권, 그 다음에 제일 바닥에서 움직이는 것은, 어, 모비데이즈, 모비데이즈. 자, 삼 번은 KBI메탈. 자, 줄 테니까 하시고요. 지금은, 어, 정말입니다. 쿠팡을 여러분 이길 수가 없어요. 제가 볼 때, 어, 일 년 만에 지금 폐업자가 백만 명인데 내가 볼 때 이백만 명, 삼백만 명 더 나옵니다. 우리나라, 어, 자영업자가 천이백만 명이거든요. 전 세계에서 제일 많대요. 삼십 퍼센트가 자영업이야. 근데 내가 볼 때 한 삼백만 명 이상 없어집니다. 왜냐면, 어, 제가 이제, 어, 주식을 이십오 년 했고 제가 장사를 한 십 년 넘게 했던 사람인데 지금까지 구도가 이마트가 삼십육 조였어요. 우리나라 매출. 그러니까 일 년 매출이 이마트가 삼십육 조였고 자영업자가 사십 조였는데 지금 쿠팡이 일 년에 사십 조예요. 사십 조. 쿠팡이 사십 조 가버린다. 그러니까 자영업이 장사한 걸 쿠팡이 다 가져가 버렸어요. 근데 지금 쿠팡만 하냐? 그게 않죠. 씨제이 대한통운에서 온해, 제이의 쿠팡 온해 만들었죠. 네이버가 만들었죠. 거기다가 중국에서 뭐 만들었죠? 알리, 테뮤가 들어와서 인천에 지금 물류센터 잡아서 어마어마한 물량, 물량이 들어오고 있어요. 그걸 다 한국에 또 푼답니다. 그러니까 쿠팡도 나중에 위험해질 수 있어요. 왜냐면 알리, 테뮤가 와서 공산품 우리나라보다 삼십 퍼센트 싸게 팔고요. 알리, 테뮤가 막말로 우리나라 과일, 야채, 생선 갖다 팔아봐요.
못 당해, 못 당해. 그러니까 지금 이제 알리하고 중국 테뮤가 공산품만 뭐 싸게 팔아서 조금 그래도 쿠팡이 돌아가는데, 알리 테뮤가 우리나라 상륙해서 봐봐요. 이제 과일, 야채, 생선 막 싸게 때려버리면 그거 누가 당할 거예요, 누가. 힘들어요. 그걸 빨리 캐치해야죠. 그러니까 여러분 제발 자영, 자영업할 생각하지 말아요. 내가 뭐 오십 대, 육십 대 가지고 뭐 퇴직금 이, 삼억 받아서 장사한다. 아, 웃기지 마세요. 거의 백, 구십, 네, 미안하지만 구십오 퍼센트 이상 망합니다. 제가 왜 이런 말 하냐면, 제가 그 이십삼 세 때 군대 제대하고 현대백화점, 롯데백화점, 미도백화점 출신이에요. 제가 삼 년 동안 백화점 출신이에요. 근무했는데 이 년 연속 매출 일 위 했던 사람이에요. 제가. 그러니까 백화점에 근무하면서 이 년 연속 매출 일 위 했던 사람이, 아, 제가 이제 그래, 그, 그 다음에 자영업을 했죠. 어, 백화점에서 삼 년 있으면서 이 년 연속 매출 일 위 하니까 자신감 붙어서 내장사했는데, 이마트 들어오니까 내가 손 들고 손 들었어요. 아, 이마트가 들어와서 뭐 그렇게 때리는데 싸게 때리는데 어떻게 당해요? 그러니까 제가 이십오 년 전에 이마트 들어와서 손 들고 나온 사람이에요. 근데 지금 이마트보다 더, 더 잘하는 쿠팡, 뭐, 뭐야, 뭐, 뭡니까, 저기, 오네, 씨제이대한테 오네, 그 다음에 네이버, 알리, 테뮤 들어오는데 어떻게 당하냐고, 여러분들이. 지금 자영업자보다 삼십 배에서 오십 퍼센트 가격이 싸고 오천 원짜리도 다음날 아침에 배달했는데 그걸 어떻게 당해요? 근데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자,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 팔십 대 분들이 나가서 장, 슈퍼라든가 어디 가서 물건을 사는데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 팔십 대가 슈퍼 안 간답니다. 지금 쿠팡으로 주문한대요. 쿠팡. 재밌게 주문 안 돼요. 이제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 팔십 대 그 주로 돈을 쓴 분들이 이게 유-, 뭡니까? 휴대폰으로 쿠팡에서 주문한대요. 열 명 중에 여섯 명. 그러니까 지금 서울에 있는 뭐 중구시장, 뭐 남대문시장, 뭐 명동시장, 지방에 있는 시장, 오죽하면 대구에 뭐 서구, 뭐 달서시장인가 뭐 있잖아요. 서, 서문시장인가. 낮에 가면 사람이 없다니, 사람이. 사람이 없는데 어떻게 장사를 해요? 장사하는 시절은 끝났어요. 이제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제가 장사의 달인이에요. 그래서 지금은 주식으로 하루바삐, 하루라도 빨리 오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 실전투자반 빨리빨리 오셔야 됩니다. 여러분, 어, 빨리 세상 흐름을 빨리 간파를 해야 돼요. 세상은 변하고 있는데 나 혼자 옛날 뭐 구닥다리 그런 거 해봤자 안 됩니다. 지금 시대, 시대가 변했어요. 그래서 지금은 주식으로 돈이 몰려오고 이쪽으로 정부에서 몰고 있으니까 제가 우리 최명성 실전투자 교육반 빨리빨리 오시고요. 아, 이거 보여주겠네, 이거. 자, 키움증권이 계좌가 이천만 명인데, 자, 우리, 어, 우리 그 은행 다니신 분이 육 개월 오는데, 아, 출근했는데 삼 개월 연속 일 위 했어요. 상위 일 퍼센트 봐봐요. 상위 일 퍼센트. 삼 개월 연속 일 위 했습니다. 그리고 삼, 이, 오, 이, 육, 일을, 사, 삼, 이, 오, 일을 몇 번 했더라? 삼 개월 했고. 그러니까 그 주식 초보가 와서 육 개월 연속 봐봐요. 키움 전체, 키움 전체에서 상위 일 퍼센트인데 일 퍼센트. 예상순위 백이십 위까지 했잖아요. 그래서 이분이 삼천만 원 들고 와서 첫 달에 이천만 원 벌었어요. 이거 인증했습니다. 인증. 그분 거 인증한 거예요. 그래서 이 정도 실력이 된다. 그러니까 저도 놀라는 게 십 년에도 돈 못 버는 사람이 제 옆에 와서 한두, 한 달에서 두 달이면 거의 수익이 나요. 단 제가 하라는 대로 했을 때. 그래서, 어, 여러분이 혼자 십 년 한 것보다 제 사무실 와서 한두 달 배운 게 빠르고, 희망을 드린다면요. 수원 사장님이 어, 건설업에서 한 십오 년 그 현장 일만 하고 오신 분인데 십 년 넘게 수익 한 번도 못 냈대요. 또 전문가 열한 명한테 가입했는데 한 번도 못 냈는데 제 옆에 와서 사 개월 연속 수익 냈습니다. 근데 삼 개월째부터는요, 하루 열 종목 이상 수익 내고 왔어요. 내가 하란 대로 연습했거든, 연습. 근데 그분은 참 내가 존경해요. 정말. 내가 하란 대로, 나 하루 백 번 연습하랬더니 자기 삼백 번 연습했대요. 근데 삼 개월, 사 개월째는 하루 열 종목 이상 수익 내고 왔어요. 그러니까 그 뭐냐면 희망을 드린다는 뜻이에요. 희망을. 그러니까 그분도 고졸밖에 안 되는데 건설업에서 십오 년 했으니까 얼마나 고생 많이 했어요. 가장 삼 대 업종이잖아요. 그런 분이 와서 사 개월 연속 수익을 냈어요. 그러니까 희망을 가지고 빨리빨리 오시기 바랍니다. 자, 말씀이 그렇고, 자기 오늘 종목 KBI메탈, 모비데이스, 그다음에 유진투자증권 보시고 실전투자만 하실 분들은 빨리 저한테 전화하시고 오시고요. 자, 한 가지 말씀드리면 전화 뭐 문자 보내고 카톡 보내지 마시고 하루에 오백 통도 넘게 오는데 제가 못, 보, 못 봅니다. 너무 많은, 요즘 많이 막 뭐 스팸 그런 게 많이 오잖아요. 많이 오니까 직접 저한테 전화 걸으세요. 걸으면 받든지 하면 두세 시간, 아니면 저녁 때 전화할 테니까 직접 공일공 삼사육칠 팔삼팔삼에서 실전투자반 관심 있으신 분은 빨리빨리 오시기 바랍니다. 또, 어, 저 뭡니까, 기법 배우실 분, 어, 전화하시기 바랍니다. 자, 세 시 됐는데요. 여러분들 수익 많이 내시고 뭐 이번 주나 다음 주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